<coughs> 찐 감상하세요.
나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어, 나,
나 몰라.
귀신이 안 나와.
어? 어? 위에 있었어.
말할 뻔. 아까랑 똑같아.
이거 잡았어?
응. 얘 세 번째야. 아닌가? 네 번째인가? 네 번째야, 얘.
아, 미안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내 머리 잡아 당기는 줄 알았어.
아, 냄새.
머리 잘.
얘가 칠십오 번이나 있다고?
아, 나 들어올게.
얘가 이거 칠십오 번이나 있다고?
아, 나 들어가.
보니 힘든 싸움이 될 거야. 배틀라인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그래서
하나가 더 가면 하나가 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어. 아, 무슨 몇 번째야? 밖에서? 나쁘 소리 났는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넌 그만 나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여기 요즘 유행 게임인데.
아프잖아. 내 다리 쳤잖아.
어? 이거 슬렌더인가?
응?
아, 헤론이네.
어딨어?
안 나와. 헤론이는 안 나와.
헤론이다, 헤론.
잘 감상 좀 해보세요.
미안. 미안해.
네 몸을 내놔, 네 몸을 내놔, 네 몸을 내놔, 네 몸, 뭉쳐라, 망쳐라. 네 몸을 내놔!
아, 미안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 금돼지다. <laughs> 금돼지 전용 버프를 네가 왜 갖고 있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물론 난 입질쟁이가 있지만.
아, 미워.
미안하다. 아, 이거 살린단가? 어, 네비로스다!
어디?
아, 비나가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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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진짜네?
광고 보고 와야겠다. 교체하고 왔규.
야, 이거 쉽다니까, 체력.
너는 특별히 이거 보고 광고 보고 와줄게.
얘 이거 뭐, 뭐야.
자, 새로운 노래.
아, 나 무서워.
자, 엄마가 준 부적.
아, 나 미워.
미안.
나 쑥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직 다 안 찍었, 다 안 했는데. 어, 석고치 쿠키 뭐냐?
어디?
석고치 쿠키 뭐냐?
<laughs> 부아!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많이도 잡았네?
이백이십. 만치코어가 더 쓰네.
야, 잡은 적 있어?
이백이십이니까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비행은 확 차이 나네.
얘가 잠깐만.
뭐, 슬레너?
도와, 증명.
야, 밖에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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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곧 서커스가 시작됩니다. 지옥의 피에로 네비로
네비로스. 우라피. 뭐? 뭐야?
눌러봐.
깨! 아!
야, 눌러. 이거 눌러봐.
어? 야, 네.
하지마.
폭파! 얘는 언제 내려가? 와, 드디어 내려가네.
꼬치 쿠키. 초코초.
이런? 짠. 깨! 어, 준비, 소환!
야, 허리 있었어? 야, 허리도 있었어?
등등.
야, 좋아했어.
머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체력 많이 달아졌네?
인기밥!
도심을 흑제적 파워업.
<laughs> 귀엽지?
광고 보고, 광고 보고 왔규.
제 보는 사람 인정해.
어, 어이!
영혼을 가두는 풍선.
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렇게 멋있게. 너 지금, 야, 너 지금 세 번째야.
북한!
안 돼! 음. 잡으러 온 건데.
형아, 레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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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다.
기아국 아니면 도안 아니면 진명, 진명 아니면 그 뱀파이어 나왔으면 좋겠다. 뱀파이어. 여기 뱀파이어 없죠? 보고 올게요.
신비 선생님
이거 직접은 못 봤는데. <laughs>
아직도 못 잡았어?
아, 왜 그런 거 눌려? 야, 찌쟁이 확인해봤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얘가 제 동생이에요, 동생. <laughs> 아, 너는 아니야?
야이씨.
얘 안경인데 그러면?
양갱이? 양갱이 맞다. 야, 양갱이 잡았나?
아니.
아니.
어쨌든 미등급이니까 <laughs> 부족 그냥 기본 부족.
야, 고자 있다, 고자. <laughs>
얘 남자야. 여자 아니라.
고자 있잖아, 고자. 그러니까 고자.
아이고, 응, 아니야. 꼬리야, 응, 꼬리야, 응, 꼬리야, 응, 꼬리야.
이 고자 있다고, 고자.
고자가 아니라 꼬리라고.
<laughs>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야, 양갱이 잡았네.
그다음 금돼지 아니면 각기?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야, 양갱이 잡았어.
각기 떴으면 좋겠다.
어?
각기.
걷기? 걷기 잡았나?
얘 소리가 나가서 잘 안 들리네. 그 선생가?
걷기 잡았나?
아니.
야, 아까 이쪽 표시였는데? 이쪽. 아까 나 소리 조금.
<laughs>
각기 잡으셨나?
저번 업데이트 했던 게, 아, 꾸작할걸. 응? 꾸작할걸. 아싸.